밀하우스 한번 해볼까? 네임 될 것 같은데.
혼돈의 음파를 선사할 시간이군.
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 발을 확장하면 더 좋은 하수인들, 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
선발 찬스가 생겼는데? 진짜예요?
물 한 잔 마실래?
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관객들은 나에게 열광하지.
어차피 뭘로 때리든 5뎀이긴 해.
박진감 넘치는군요.
간다!
이 음악에 맞춰 춤춰봐. 네 실력이 된다면 말이지.
<laughs> 이제 영웅들이 한 번 팠는데? 세상에나. 야, 저 앞에 거 하나 잡아라. 으악! 이들 더 맞았다.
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.
그러니까 바다유리 하나 사고. 롤. 롤이 끝나가는데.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사둘까?
나쁘지 않은 하수인을 모집하셨군요. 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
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?
바닷바람을 쐬니 졸리군.
그 하수인이 맛을 살려줬어요.
진짜 스빵란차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. 독서가 환생으로 바뀌었는데 저거 뭐냐? <laughs> 독서가 환생으로 바뀌어져 있음.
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 그 하수인을 상대하려면
이 음악에 맞춰 춤춰봐. 네 실력이 된다면 말이지.
박진감 넘치는군요.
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넌 잘릴 거야.
요런 것 때문에 헤드라를 키웠는데 하나가 더 있네. 하나가 더 있었어요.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방금 안 쌓였나?
이 친구들과 뭘 보여주실지 정말 기대돼요.
물 한 잔 마실래?
내 잔 금리, 내 무대의 골드. 이 음악에 맞춰 춤춰봐.
우와.
네 실력이 된다면 말이지.
악라그야. 천복 대교 들어갔다. 뭐 천보 잘 들어갔어야 비긴 건데. 아쉽네. 잘 뽑았다.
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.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.
펑카다.
물 한 잔 마실래? 물 한 잔 마실래? 물 한 잔 마실래?
탁월한 수예요.
아, 소손했다.
빛을 직접 바라봐라.
천번은 별 의미 없는데. 1 버프 날렸네. 1stack.
여기 멸종먹는 것이 아니다.
아까 찍을 수 있나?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 아직 본 공연은 멀었다고. 해내실 줄 알았어요. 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. 자투리 재료라도 제 찌개에 넣을 자리는 남아있지요. 그 하수인을 상대하려면 골머리를 앓게 될 거예요. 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. 매번 이길 수는 없죠. 그 하수인이 맛을 살려줄 거예요.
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.
물 한 잔 마실래?
어머, 내 실수.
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지요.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
여긴 나의 영역이다.
사랑의
저렴한 값에 드릴게요.
바닷바람을 쐬니 졸리군.
이보세요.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.
자투리 재료라도 제 찌개에 넣을 자리는 남아있지요. 분명 다음엔 승리. 후회하진 않을 거예요, 친구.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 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지요.
빛을 직접 바라봐라.
아까 여기서 파밍 못한 것도 좀 컸네. 앵무술자라는데 앵무를 안 쓰고 그냥 물고기 훔쳐간 걸로 개날먹하고 있어서 처맞고. 그냥 요 판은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아무 정령 다 사서 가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딱 야수 만나면은 신도레이 써야 되는데 또 언제 살 수 있을지 모르니까 사둬야지 뭐. 보상 버프 좀 아쉽다. 좀 많이 사고 쓰고 싶었는데 이거 황혼의 원시석. 게임이 빡세다.
내가 진짜 파티를 열어주지.
그 다음에 못 먹네 이거. 얘 너무 약했구나. 테라를 아예 안 키우고 죽었네. 저거 왜 키웠대? 48짜리?
박진감 넘치는군요.
드디어 떴다. 옹기무기 변형물.
그 하수인이 맛을 살려줄 거예요.
또 용이지?
완전 전설급인데요.
뭔가 떴다. 가자!
여기 옛날 올 곳이 아니다. 누가 나보고 삐쳤다는 거야?
물 한 잔 마실래? 바닷바람을 쐬니 졸리군.
물 한 잔 마실래? 물 한 잔 마실래?
탁월한 수예요. 그 하수인이 맛을 살려줄 거예요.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 아, 정말 작은 친구로군요.
그냥 쓰는 게 낫겠다.
다들 모였. 눈꼴이 선을 하지 않나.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.
그럼 잘 돌아가는데? 갑자기 잘 돌아감.
저라도 똑같이 했을 거예요. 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.
이 음악에 맞춰 춤춰봐. 네 실력이 된다면 말이지. 아직 본 공연은 멀었다고.
박진감 넘치는군요.
드려요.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.
자투리 재료라도 제 찌개에 넣을 자리는 남아있지요. 그 하수인을 상대하려면 골머리를 앓게 될 거예요.
어머, 내 실수.
이보세요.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.
그 하수인을 상대하려면 골머리를 앓게 될 거예요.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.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 작은 하수인이군요. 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.
물을 내려주십시오.
명중이다.
왜 해줘였어? 얼마나 많이 쌓아놓은 거야? 얼마 안 쌓았는데? 해줘였다고? 에헤이, 조졌네 이거 전투.
음악 달라며?
나 죽였다. 아니 리본에 긁었어야 됐는데 신도레가 잘못 쳤어. 근데 나이스. 이걸 왜 우승했지? 건실하게 키웠더니 우승했다.